1982년 3월 대한민국의 프로야구가 등장했다. 뜨거운 기대 속에서 탄생한 6개의 야구팀. 그 중에서도 가장 잊지 못할 팀은 바로 삼미 슈퍼스타즈다. 하지만 그들의 출발은 녹록지 않았다. 창단부터 팀의 결속력까지 모든 것이 부족했다. 선수층은 얕고 창단 첫해 기록은 15승 65패로 역대 최악의 승률을 기록했다. 그러나 팬들은 포기하지 않았다. 우리 팀이니까. 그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삼미 슈퍼스타즈를 지탱하는 힘이었다. 이듬해 1983년 삼미는 전설적인 투수 장명부를 영입하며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시작했다. 장명부는 첫 시즌부터 상대 타자들을 압도하며 30승이라는 믿을 수 없는 기록을 세웠다. 삼미는 어느새 리그 선두로 올라섰다. 하지만 불운은 계속 삼미를 따라다녔다. 전반기 1위를 눈앞에 두고 운명의 경기에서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아쉬운 패배를 경험했다. 설상가상으로 팀을 이끌던 김진영 감독이 항해 과정에서의 논란으로 연행되며 팀 분위기는 다시 바닥으로 떨어졌다. 결국 삼미는 우승의 꿈을 이루지 못했지만 팬들의 응원은 끊이지 않았다. 늘 지지만 그래도 슈퍼스타즈라는 응원은 단순한 외침을 넘어 삼미만의 특별한 전설을 남겼다. 비록 기록은 최하위였지만 삼미 슈퍼스타즈는 팬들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빛나는 슈퍼맨으로 남아있다.